기초 경제 상식과 용어. 오늘은 낙수 효과입니다. 낙수 효과는 컵을 피라미드 형태로 쌓아 맨 위 컵에 물을 부으면 컵이 차오르면서 물이 아래 컵으로 자연스럽게 넘쳐 흐르는 현상에 비유하여 경제 성장 원리를 설명하는 이론입니다. 쉽게 말해 대기업이나 고소득층 등 선도 부문의 경제적 성장이 연관 산업을 통해 후발 또는 낙후 부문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 전체 경제 성장으로 이어진다는 주장입니다. 낙수 효과의 장점으로는 부유층에 대한 세금 감면은 투자와 소비를 증가시켜 경제 성장을 촉진시키고, 기업에 대한 규제 완화는 경제 활동을 활성화하고 새로운 일자리 창출을 촉진하며, 유시장 경제는 경쟁을 유도하고 효율성을 높여 경제 성장을 촉진합니다. 낙수 효과의 단점은 낙수 효과는 부의 상승이 먼저 일어나고 이후 흘러내려오는 과정에서 부의 불평등이 심화될 수 있다는 우려가 있고, 실제로 낙수 효과가 저소득층에게 얼마나 실질적인 혜택을 제공하는지에 대한 명확한 증거는 부족합니다. 그리고 세금 감면이나 규제 완화와 같은 낙수 효과를 유도하기 위한 정책들이 실제로 경제 성장을 촉진하는지에 대한 논란이 있습니다. 낙수 효과는 오랜 기간 영상의 뒷부분이 궁금하신 분들은 주식단테 인스타그램과 네이버 블로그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고, 실전 주식 강의는 평일 오전 8시 45분에 진행되는 유튜브 주식단테 채널을 통해 무료로 강의 들으실 수 있습니다.